실제로 이제 그 율곡 선생님께서 입약 법례라고 하는 걸 만드셨는데, 이 이야기는 뭐냐면 향약 같은 걸 만들 때 여기 입약 약속을 세울 때 샘플로 되는 거로 이런 거를 하는 거다라고 하는 이 향약의 표준안 같은 걸 만드셨습니다. 그것이 이제 율곡전서에 남아 있는데요. 이 입약 법례 안에 보면은 제가 말씀드린 그런 여러 요소가 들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 이런 거가 있거든요. 향약을 들어올 사람들은 처음에 들어올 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같이 모여서 논의해갖고 이런 문서를 만들어서 향약을 정하면, 나중에 들어올 사람들은 반드시 어떤 약속으로 어떤 내용으로 들어가는지를 스스로 생각해 보도록 시간을 주고서 들어오도록 해라, 스스로 선택하도록 하라, 이런 이야기가 들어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주체적으로 선택하도록 하라 라고 하는 부분이죠. 입약법리에 들어있는 또 다른 얘기 중에 화재가 냈을 때 어떻게 하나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위기 대응에 어떤 한 집에 불이 나면 자기 집에 종들을 보내가지고 그 집을 고치도록 도와주고, 고치도록 도와주러 갈 때 반드시 일정한 정도의 재료를 가지고 가서 도와주도록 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사실은 지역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향약을 하는 조그만 동네가 이런 정도의 틀을 가지고 운영됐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강조하고 싶은 부분, 또다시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바로 합의에 기초한 의사결정입니다. 참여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합의를 해야 되는데요. 지역에 있는 어떤 서원, 거기 가면 이제 여러분 이런 거 많이 현판에 붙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텐데, 여기에서 눈에 띄는 부분은 바로 많은 참여한 사람들의 이름이 전부 다 적혀 있다라는 겁니다. 저기에 참여한 사람들이 누가 참여했고 어떤 역할을 했는지를 저렇게 기록을 남겨서 이 과정이, 이것이 단순히 어떤 한 사람이 지시하거나 명령해서 한 것이 아니라 저 사람들이 합의해서 했다라고 하는 부분을 저렇게 남겨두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합의의 중요성을 볼 수 있는 거는 제일 처음에 문서 처음에 여기 입의라는 말이 있습니다. 의안을 정하다, 세우다. 그 다음에 완의라는 말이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첫 시작 부분에 있는 표현인데 완의, 의논을 완성했다라는 뜻입니다. 제안을 하고 이것은 합의된 거다라고 했을 때 완의라는 문서를 만들었고, 그 문서 끝에는 그러니까 이것이 완성된 문서, 합의가 완료된 문서다라고 하고서 전부 사인을 하는 이런 문서를 우리 조상들은 만들었었습니다. 우리가 서양에서 얘기하는, 서양에서 미국의 헌법이 이렇게 합의해서 만든 그런 거로 이야기하는데, 우리도 사실은 동네 단위에서 이런 걸 다 우리의 조상들이 하고 있었던 거죠. 바로 이렇게 한 것이 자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 결정해서 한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 향약은 동네마다 다 다릅니다. 계도 다 다릅니다. 똑같은 계가 없어요. 사실 연구를 해보면, 이거 자료를 찾아보면 동네마다 다 다릅니다. 왜? 상황이 다르거든요. 그 지역에 맞는 그 지역의 특성을 갖춘 이 참여한 사람들의 의견을 모은 거기 때문에 다른 구성 요소를 갖고 있는 것이 그걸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게 자치고 또 공동체를 운영하는 방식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참여한 사람들이 이름을 좌목이라고 해서 누군가를 저렇게 다 적도록 돼 있습니다. 그래서 참여한 사람들이 누군가라고 하는 것을 합의를 해서 결정한다라는 거죠. 만약 우리가 동단위에서 같이 이 주민자치를 한다고 하면은 우리 동에서 이런 문서를 만들어서 이렇게 할 사람들은 숫자가 조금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고 또는 지식적인 사람들이 할 수 있을 겁니다. 실제 조선시대도 그랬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양반들이 주로 한 거죠. 양반들이 이렇게 했다고 그래서 양반들이 자기들만을 위한 것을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 지역 전체를 생각을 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실은 같이 노력했다라고 하는 부분도 여러 군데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향약 안에는 실제적인 문제 해결과 관련된 부분이 다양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이제 사창 같은 게 있습니다. 이 사창이라고 하는 거는 동네 창고라는 뜻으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오늘날 얘기하면 협동조합 비슷한 건데요. 이자율은 되게 높았지만은 어쨌든 겨울을 지나면서 먹을 것이 없어서 그냥 씨를 다 먹어버린 사람이나 농사를 질 때 씨 뿌릴 씨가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임대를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사창이고, 이것이 동네마다 있었습니다. 여기 있는 이 자료가 이제 제가 실제 살고 있는 저희 동네의 자료를 제가 찾은 건데요. 제가 이제 이 지도의 가운데 쪽에 있는 두 물이 합쳐지는 부분 지역에 살고 있습니다. 이 지도 안에 세 군데의 사창이 있다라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동네마다 세 개가 있다는 얘기는 동네마다 지금 여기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사실 물길에 의해서 세 개의 지역으로 나눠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세 개의 동네에 각각 사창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 지역에 갖고 있는 문제, 특히 경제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주민들이 어떻게 협력했는가, 그곳에 살고 있는 분들이 어떻게 협력했는가를 볼 수 있는 사례입니다. 오늘날 우리나라의 경우에 일자리 문제가 심각하다고 얘기합니다. 특히 저희 같은 지역에서는 많은 청년들이 일자리가 없기 때문에 서울로 올라갑니다. 수도권으로 올라갑니다. 지역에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역의 주민들이 스스로 협력해 본 기억이 있을까요? 스스로 협력해 보는 방식을 생각해 본 게 있을까요? 지금 이 사창이라는 제도를 통해 가지고 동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 조상들은 실제 방법을 찾아냈고 그것을 활용을 해봤다라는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우리가 공동의 지역 단위마다 동네 단위마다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특히 경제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서로 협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협력을 위해서 필요한 게 공동체적인 접근이고 제도적으로 그걸 지원할 수 있는 것이 자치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교육과 관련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은 1960년대, 70년대까지 보면은 우리의 교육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중앙정부가 아니었습니다. 정부가 아니었고 동네 단위였습니다. 대부분. 제가 다녔던 초등학교, 중학교 전부 다 동네 분들이 사실은 지역에 있는 분들이 세운 학교입니다. 동네 분들 중에 땅을 내셨고요. 누군가는 선생으로, 누군가는 거기에 돈을 기부하셔가지고 학교를 운영했던 것이 사실은 1960년대, 70년대까지입니다. 우리나라의 많은 학교들이, 심지어 사립대학 거의 대부분의 대학들이 민간에서 만든 거였거든요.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전부 국립이 돼버렸습니다. 지역의 역할은 점점 더 사라져버리고 특히 주민의 역할은 거의 사라져버린 것이 현실입니다. 여기서 교육의 문제도 사실은 해결되지 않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조상들은 작은 범위에서 이렇게 훈장을 모셨는데 이 훈장을 누가 모셨냐면 동네인 분들이 모신 거예요. 동네에 있는 양반들 중에 훈장을 모셨고 돈 있는 사람이 자기 자식을 가르치기 위해서 모셨지만 사실은 거기에 동네 아이들을 다 불러서 가르쳤던 겁니다. 배제하지 않았습니다. 배우러 오는 것을 막지 않았습니다. 이 부분 함께 동네에서 교육하도록 한 것이 대단히 중요한 우리 동네의 역할이고 자치의 역할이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향교들이 그랬고요. 서원들이 그랬습니다. 이게 전부 자치 기반으로 운영됐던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생활 문제를 해결하는데 이렇게 주민들이 직접 나서서 또 동네에서 역량이 있는 분들이 역할을 해줘가지고 함께 풀어가는 것이 우리의 <clears throat> 경험이었던 것입니다. 해결할 수 없는 어려운 문제가 생겼을 때는 어떻게 할까요? 그때 사용한 방법이 바로 이런 기우제 같은 제사를 지내는 거였었습니다. 예, 기우제가 하늘을 향해서 제사를 지내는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거는 오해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기독교에서 생각하는 것 같은 그런 신에 대해서 제사하는 것이 아니었고요. 조금 다른 방식으로 생각을 했었습니다. 우리 조상들의 제사는 공동체적인 특성이 컸고 우리가 섬기는 것은, 우리가 이제 기대하는 것은 뭐냐면 하늘, 천, 그리고 땅, 그리고 사람, 이 세 가지가 어떻게 잘 연결이 돼가지고 문제를 풀 것인가라는 고민을 했었기 때문에 사실 이 기우제 안에는 사람의 역할들에 관한 논의도 반드시 빠지지 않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에 비해서 현재 우리의 문제 해결은 대부분 조직을 통해서 활용을 하려고 합니다. 해결을 하려고 합니다. 공동체적 접근이 필요하고 그 공동체적 접근을 보여주는 예가 바로 우리 조상들이 했던 의례를 통해서 행하는 거였습니다. 많은 잔치들이 공동체적으로 진행됐죠. 제가 어릴 때 기억합니다. 할아버지 생신 때면은 며칠 전부터 다니면서 생일잔치, 생일 아침 드시러 오시라고 모시러 다녔거든요. 바로 그게 공동체적인 거였었죠. 결혼식도 그렇게 했고 장례식도 그렇게 했습니다. 개인의 잔치가 아니었던 겁니다. 거의 모든 중요한 의례들이 공동체적인 접근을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점점 가족 중심, 개인 중심으로 옮겨갔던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조금 더 과거의 방식으로 공동체적인 접근으로 회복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실제 주민자치가 가장 잘 되는 곳들은 이렇게 다양한 형태의 모임들이 활성화된 곳입니다. 그래서 저는 주민자치를 접근하는 중요한 방법 중에 한 가지가 의례 공동체로 접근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의례로 접근하는 방식이 이렇게 되거든요. 지금 이게 동네에서 제사를 지내는 옛날 방식을 잠깐 보여드리는데, 여기서 보시면 동네 동제를 지낼 때 첫 번째는 하늘과 땅에 알리는 것으로부터 먼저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풍물을 치면서 동네를 다 이렇게 한 바퀴 돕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에 대해서 집집마다 다니면서 다 이렇게 한번 방문하고 사람들과 우리가 하나다라고 하는 것을 자연적인 거하고 그다음에 지역에 있는 주민들, 사람들 다 묶는 이런 단계를 거치고 나서 함께 모여서 제사를 지내기 시작합니다. 그 제사 가운데는 술을 드리는 것도 있고요, 축문을 읽는 것도 있는데, 이 축문이 요즘에는 형식적으로 되어버렸지만 이 축문을 읽는 내용이 앞에 향약에 있는 것과 같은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런 거 하자, 이런 문제가 있다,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라고 하는 것을 공개적으로 지역에 알리는 자리가 바로 동제였던 것입니다. 이것이 끝나고 나면은 반드시 있는 게 있죠. 그게 뭐냐면 음식을 같이 나누는 겁니다. 자연에 대한 거, 역사에 대한 거, 인간에 관한 거, 지역에 관한 거, 그리고 거기에 사는 사람들에 관한 거, 거기에 있는 문제에 관한 거, 그리고 경제적인 것을 나누는 것까지 이것이 전체가 하나로 묶여져 있는 것이 의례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의례의 방식으로 접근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조상들은 육예라고 해서 마지막에 예를 뒀거든요. 이 예가 예절을 지킨다라는 의미를 넘어서서 함께하는 걸 얘기합니다. 공동체적인 것을 이야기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조선 실학자 중에 서유구란 분이 계시는데, 그 서유구란 분이 지역에서, 이 동네에서 사는 삶에 대해서 임원경제지라고 하는 책을 아주 백과사전 같은 걸 썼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한 부분이 향예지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최근에 이 책이 이제 번역이 돼가지고 출간이 됐습니다. 이 향예지 안에 보면은 세 가지 얘기가 있습니다. 향음주례라고 하는 게 있고요. 두 번째가 향사례라고 하는 게 있고 향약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향약에 대해서는 많이 우리가 알고 있는데 그거 전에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하나는 향음주례라고 하는 겁니다. 음주하는 예라는 거예요. 사실 이 음주례라고 하는 것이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같이 먹고 마시는 자리였습니다. 그렇지만 이 먹고 마시는 것을 어떻게 질서 있게 할 건가, 그리고 먹고 마시는 걸 통해서 사람들이 관계를 하는 거하고 그다음에 어떻게 우리가 교제를 할 건가라고 하는 것을 다루는 그 장이 바로 향음주례라고 하는 걸 했었습니다. 그래서 향약은 반드시 향음주례는 같이 갔던 거예요. 그래서 지역에서 이 지역의 질서를 잡는데, 질서를 유지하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이 향음주례입니다. 이 향음주례가 없이 단순히 문서만 가지고, 향약이라는 문서를 가지고 주민자치, 자치를 하거나 공동체를 유지했던 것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향음주례 다음으로 있던 이 책에 나타나는 것이 향사례라고 하는 겁니다. 향사례는 화살을 쏘는, 활을 쏘는 그런 예의 부분입니다. 사실 이 향사례는 전통은 지역을 방어하는 활 쏘는 거기 때문에 무기를 갖고서 지역을 방어하는 것과 관련된 그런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역의 질서, 우리가 어떻게 공동체적으로 함께 살아갈 건가라고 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지역을 어떻게 외부로부터 지킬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함께 생각하고 배우고 논의하고 그거를 하는 자리를 만든 게 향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향약이 나타나거든요. 바로 이것이 지역사회가 운영되는 어떤 원리로 조선시대에 생각했던 부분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주민자치를 생각하면서 또는 공동체를 생각하면서 많은 분들이 제도를 만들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사람을 잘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잘 뽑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조상들은 그것보다 훨씬 더 다양하고 훨씬 더 통합적으로 생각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의례를 중심으로 새로 우리가 주민자치와 공동체를 접근하는 것이 필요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제가 이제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특히 우리 조선사회는 예가 중심이 되는 사회였고, 그 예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예절이라고 하는 사회적 질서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사회 전체가 움직이는, 특히 공동체적으로 움직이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를 한 것이 예이고, 예 안에는 경제도 들어있고 교육도 들어있고 사회적 질서도 들어있고 그리고 사회적 합의를 이뤄내는 그런 것이 통합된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이 우리 조선의 경험에서부터 배울 수 있는 중요한 교훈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이것을 우리가 살리는 것이 필요하죠. 마지막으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이야기 중에 한 가지가, 이 예가 가장 우리의 조상의 상상력이 어디까지 갔는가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예가 저는 심청전 마지막에 나오는 맹인 잔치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심청이가 결국 이제 어찌어찌해서 왕비가 되죠. 심왕후가 됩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자신이 처음에 시작했던 꿈, 아버지의 눈 뜨는 것은 이루지 못한 상태였죠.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 아버지를 찾습니다. 찾는 방법이 어떻게 찾느냐면 전국에 있는 맹인들을 불러 모으는 방식으로 이야기가 전개가 됩니다. 그래서 맹인잔치가 벌어지죠. 전국에서 맹인들이 다 옵니다. 맹인들한테 먹을 것 주고 나중에 사실 선물도 줘서 이렇게 돌려보냅니다. 마지막에 심봉사가 나타나죠. 그래서 이 아주 가장 감동적인 대목입니다. 맹인 눈 뜨는 대목. 여기에 보면은 <clears throat> 우리 조상들이 어디까지 생각했는가라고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이 장면에서 이제 심청이가 심왕후가 아버지가 온 걸 보고서, 아버지를 보고서 아이고 아버지 아직도 눈을 못 뜨셨네요 라고 하는 이 이야기를 했을 때 심봉사가 눈을 떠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껌쩍껌쩍껌쩍 한다는 그런 대목이 나옵니다. 결국에는 눈을 뜨게 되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는 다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이 정말 놀라운 부분입니다. 심봉사가 눈을 뜨자마자 그 다음에 그 주변에 있는 봉사들이 눈을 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전국에 있는 봉사들이 그때 눈을 뜨게 됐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우리 조상들의 상상력은 한 개인이 눈 뜨는 것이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 그와 관련된 모든 어려운 사람들의 문제를 한꺼번에 해결될 수 있는 그러한 일이 일어날 거라고 하는 것을 믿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과정이 바로 잔치를 통해서 일어났다라는 거죠. 의례라고 하는 겁니다. 앞에 보여드렸던 이런 잔치입니다. 혜경궁 홍씨의 잔치 장면인데요. 사실 심청이, 심황후가 이런 잔치를 열었던 겁니다. 의례를 열었던 거죠. 그 안에서 의례의 영향력이라고 하는 것이 전체에게 펼쳐지고 그 펼쳐지는 것이 힘들었던 사람들한테 해결되는 그런 결과를 낳았다라고 하는 이런 상상력을 가지고 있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잔치 자리에는 누구도 배제하지 않았습니다. 사실은 이 잔치 자리에 가난한 사람이 올 뿐만 아니라 빌어먹는 사람들이 반드시 오면 그 사람들을 먹였던 것이 잔치 자리입니다. 이 잔치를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라고 하는 거에서 만들어진 틀입니다. 먹고 마시는 자리가 아니고 예를 지켜서 그 예를 실행하는 리추얼, 의식 자리에 초대를 받은 것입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고 그 사람들이 함께 그 자리에서 즐길 때 거기서 기적이 일어날 거다라고 하는 이런 생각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가장 아름다운 공연이 있었고 최고의 물건들이 그 자리에서 활용이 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이 잔치의 마지막은 항상 나눔이 있습니다. 이게 아직 우리도 남아있어요. 지금도 결혼식 끝나고 나면 우리 어머니들이 꼭 하시는 게 있어요. 싸가는 겁니다. 근데 많은 경우에 사실은 싸가시는데 싸서 내가 먹자라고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가장 힘든 사람한테 꼭 주는 걸 하셨습니다. 저희 어머니들이 그렇게 잔치자리의 마지막을 끝낼 때 하셨던 방식이 바로 그거였습니다. 경제적인 나눔이 있었던 거죠. 잔치는 있는 사람들이 내놓는 자리입니다. 권력이 있든 물질이 있든 즐거움이 있든 그 사람들이 이 잔치자리를 열었고, 이 잔치자리는 의식을 통해서, 의례를 통해서 진행이 됐고, 그 자리는 모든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그게 공동체였고요. 그리고 그 자리는 마지막으로 경제적인 나눔까지 이어지는 그런 통합된 장이었던 겁니다. 이게 우리 조상들은 공동체를 어떻게 만들고 그것을 유지해 갈 수 있었던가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던 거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에게 사라진 것이죠. 그래서 저는 우리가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이 주민자치나 공동체를 오히려 우리 조상들이 가졌던, 조상들이 해왔던 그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그것을 통해서 다시 살려볼 수 있고 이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갈 수 있을 거다, 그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공동체와 주민자치는 우리의 오래된 미래다. 오늘날 개인과 사회가 겪고 있는 많은 문제는 국가나 시장 그 어느 방식으로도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방식에 추가해야 할 것이 바로 공동체와 주민자치입니다. 주체적이고 적극적인 시민되기, 협동하는 공동체 만들기, 그리고 읍면동 단위에서의 주민자치가 지방자치와 민주국가에 새롭게 추가되어야 할 영역입니다. 이 일은 국가나 지방정부가 할 일이 아니라 시민 개개인이 주민에서 주인으로서 그리고 마을과 공동체가 함께 해야만 가능한 영역입니다. 이 새로운 활동에 더 많은 국민들이 함께하기를 기원해 봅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최고의 강연 최강1교시 권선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